네, 기도하세요. 교회 커피 맛이 달라질 겁니다. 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나? 아, 굳이 그 몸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했나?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아, 그 사랑으로, 능력으로, 권세로 야, 다 구원받아라 하셔 다 천국으로 데려가시면 되는데 왜 죽으셨나? 어, 성경은 그 이유를 우리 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랍니다. 우리 영혼만 아니라 우리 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은 어, 몸 말고 어, 몸이 죽으면 끝이죠. 어, 삶, 몸, 이 인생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그 몸이 죽으셨대요. 그만큼 우리 몸의 문제가 크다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육신의 욕심, 육신의 소욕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 몸이 욕망 덩어리다. 죄는 그러니까 육신의 욕구, 욕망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의 감각하는 이래 이 몸, 또 어, 그것을 넘어서서 생각하는 이 우리의 뇌, 그 많은 뇌 신경의 뉴런으로 전달되죠. 그러니까 이런 몸의 욕구, 욕망이 예수님을 잘 못 믿게 한다. 어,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나? 그러니까 우리 태어나면서부터 몸이 그래요. 어, 또 죽을 때까지 예수 믿는데도 몸의 욕구에서 자유한 사람 없죠. 또 언제부터 그렇게 됐나 하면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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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고 그것을 지나 에덴 동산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 몸은 욕구, 욕망 덩어리입니다. 그 욕구, 욕망 덩어리에서 나오는 죄의 내용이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십구 절 이십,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 그 죄의 항목을 보면 아, 이건 예시입니다. 또 많아요. 그러니까 십구 절에 보면 엄난해지고 엄탕한 말하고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고 주술하고 이 점치고 사람 미워하고 사람과 다투고 또 어, 니 편 내 편 갈라 패거리 짓고 또 사이비 이단에 빠지고. 이십일 절 보면 남 잘 되는 건 못 보고 자기 성질 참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 고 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중에 이 항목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죠, 그죠? 다 이 죄들 전부 혹은 뭐 사실 대부분 이 죄 짓고 살죠. 우리 몸에서 이런 죄들이 나온다고 밝히고 있어요. 우리 몸에서. 그러니까 몸이 죽으면 어, 끝이죠. 그러니까 그냥 끝나면 다행이에요. 근데 심판이 있어서 이 몸으로 지은 죄에 대해 심판이 있어서 몸이 죽는 데에서 끝이 아니다. 해서 이 몸, 몸덩어리 가지고 사는 날 동안에 잘 살아야 한다. 아, 그리고 이 몸의 욕구, 욕망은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나와요. 아, 배가 고프면 뭐라도 먹고 싶죠. 뭐 의식주 문제만 아니라 죄 문제도 그냥 몸 원하는 대로 하면 죄가 그냥 저절로 죄 짓게 된다. 심판이 무서운 것도 있지만 어, 그것보다 이 몸의 욕구대로 살면 인생, 인생이 힘듭니다. 아, 허무하고 어, 헛되고 그리고 비참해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 네, 이 구원은 어, 죽으신 심판에서 구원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인생을 구원하신다 이 말을 좀 진지하게 들었으면 해요. 저는 목사지만 상당히 현실주의예요. 지금 내가 살아가는 현실을 아주 중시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을 내가 또 이 복음을 또 지금 설교하고 있는 주제 성령을 확인하고 확신하지 않는데 무슨 죽어서 천당을 내가 확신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
어, 지금 살아계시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아 죽으셨다. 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면 내 영혼, 내 영이 변화되면 그러면 내 인생도 달라져야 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진짜라면 내 인생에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인생이 달라진다 하면 이거는 어, 다양성 입장에서 어, 너는 뭐 이런 삶을 살고 나는 저런 삶을 살고 이런 다양성 입장에서 말한 게 아니고, 지금까지는 내가 참 허무하고 헛되고 비참하게 살았는데 이제는 그런 것에서 벗어나 인생 아름답게 행복하게 말차게 혹은 영원한 기쁨을 가지고 산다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제 이 문제예요. 성경은 이 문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자주 읽고 들었던 말씀, 예수 따라가는 것, 예수님을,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 그 요한계시록 말씀하고 오늘 본문에 성령의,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 같은 말씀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는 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을 따라간다, 성령을 따라간다 하려면 출발선이 분명해야 돼요. 어, 지금까지 내가 살고 있는 인생의 길이 있죠. 그 길로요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길을 바꾼다 하는 거예요. 아, 길을 바꾸려면은 뭔가 확인이 돼야 돼요. 내가 길을 바꾸는 게 아, 옳다, 내 인생에 이롭다, 확인이 되어야 해요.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이제 여기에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 누구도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적 없어요. 저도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적 없어요. 누구는 예수님의 형상을 봤다 하는데 뭐, 뭐 머리가 길고 뭐 수염이 나고 뭐 눈이 불꽃같이 빛나고 그런 봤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본 적 없어요. 성령도 본 적 없어요. 어, 어떻게 확인해야 하냐? 이제 여기에 이제 믿음이 필요해요. 말씀을 믿는 겁니다.
말씀을 믿는데 좀 더 진지하고 그리고 좀 주목해서 그리고 정직하게. 그 왜 정직해야 되느냐? 이 말씀이 우리를 드러내요. 그거 회피하면, 방어기제로 회피하면 어, 믿음이 안 생겨요. 그 정직하게 어, 그리고 지속적으로 어, 이 말씀을 대해야 해요. 그, 그렇게 하면 안 보이는데, 아, 분명히 안 보이긴 한데, 근데 정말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영이, 그 영이 하나님 영이시니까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뭔가를 일을 하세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게 예수를 믿을 때 하시는 일 혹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 이십사 절 끝절에 있는데, 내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못 박았다 그럽니다. 근데 이 구절 잘 보면 못 박을 거다 아니고 못 박았다 그래. 못 박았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어, 우리 몸에 정욕과 탐심, 이거 죄라고 보면 돼요. 이게 이천 년 전으로 소급이 돼가지고 그때 이미 못 박았다, 못 박혔다 하는 겁니다. 예, 그 못 박혔으면 그러면은 그 정욕과 탐심이 지금 못 박혀가 꼼짝 딸싹 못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내 정욕대로 살려고 해도 정욕이에요. 꼼짝 딸싹 못 해야 되는데, 근데 그렇지 않죠. 어, 예수 믿는데도 여전히 내 안에서 정욕, 탐심, 육체들이 나와요. 못 박았다는 것은 사라졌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 우리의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이기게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이해해야 돼. 이기게 하셨다. 그전에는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욕구, 욕망을 제어할 수 없었어요. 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나름 가지고 있는 양심과 주관, 소신, 윤리, 도덕조차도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욕구, 욕망에 굴복해서 그 아래에서 양심이 있고 내 주관이 있고 철학이 있고 종교성이 있고 그랬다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심으로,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이 욕망, 욕구 덩어리, 욕심, 소욕, 죄들을 이기게 하시는 힘을 주셨다. 이제 관건이 뭐냐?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거는 상대적이에요.
언약의 관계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다 해주시리라 생각하면 그 오산이에요. 하나님을 믿을 때 내가 움직이는 게 있어야 돼요. 이 한국교회가 이 문제를 간과했어요. 그걸 뭐 행위주의니 율법주의로 이야기하는데 그건 말 같지 않은 소리고요. 하나님이에요. 아마 하나님이시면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해야 할 행동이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 행동이 이제 믿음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해요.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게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과제입니다. 믿음의 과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 성령을 받으라, 또 성령 충만하라 고 하셨어요. 그 제자들이 나중에 완전히 변화된 모습이 나오는데 그 계기가 뭐냐? 성령 받아 성령 충만했다. 이게 계기였어요. 똑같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도들이 성령을 받은 후에 또 지속적으로 성령을 따라갔어요. 바울 같은 경우, 바울 가장 유명한 사도죠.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 있어요. 계획이 있는데 성령이 그 계획을 이렇게 틀어서 다른 방향으로 가게 하니까 바울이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갔어요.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이건 단편적이지 않고 오늘과 내일 내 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길은 두 가지 길 외에는 없어요. 내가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우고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이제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데도 변화가 없는 사람, 이제 태도가 중요하죠. 우리가 사람 관계에서도 중시하는 게 태도 아니에요. 그 태도가 하나님을 대한 태도여야 돼요. 내가 어, 통과 의례로 뭐 성경을 몇 장 읽었다, 기도했다, 예배했다, 이거 아니고 진정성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성 있게 예배하고 또 말씀을 듣고 행할 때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내가 확인하고서 내가 믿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이제 하면, 그러면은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것처럼 성령의 생명의 법이 우리를 장악합니다. 내가 성령을 따라가면 그 성령이 성령이 성령의 법으로, 그 성령의 법이 뭐냐? 그러니까 법하니까 어렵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성령을 따라가면 성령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데, 이 생명이, 이 생명이 살아있는 사람하고 죽은 사람하고 다르죠, 그죠? 하나님의 그 살려내는 능력이 우리를 주관하신다. 이에 대한 예언이 구약의 에스겔서에 있는데, 에스겔서 삼십칠 장, 에스겔서 삼십칠 장, 에스겔이 환상을 봐요. 골짜기에 마른 뼈가 무지 많아요. 마른 뼈. 죽은 지 오래된 뼈다귀가 다 흩어졌어. 누구 뼈인지도 모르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니까 그 뼈들이 따다다다 하고 자기 뼈를 찾아 뼈가 타타타타 만들어지더니 관절 관절 다 맞춰지고 거기에 살이 펴지고 혀, 피가 핏줄이 생기고 근육이 생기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이 생기를 넣으시니 마른 뼈가 살아있는 군대가 되었더라. 어떻게 그거 가능하냐? 에스겔이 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그리고 기도를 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은 어, 내가 내 뼈를 맞출 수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내 인생에 흩어진 이 마른 뼈들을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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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는 거예요. 거기다가 필요한 힘줄, 핏줄 넣으시고 장기도 넣으시고 살려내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이 얼마나 복잡한지 아시죠? 우리의 이 욕구, 욕망, 죄가 단순하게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이 복잡함처럼 특히 우리 뇌, 뇌가 가장 복잡해요. 제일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죠. 뇌가 주는 거짓말이 엄청 많은 거 아시죠? 이런 몸의 구조들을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을 따라 행하면은 성령이 이런 몸의 구조들을 바꿔가십니다. 몸의 구조들을. 그 전에 담배가 그래 맛있어. 술이 맛있어. 아, 이제는 술, 담배가 써.
아니, 같은 몸인데. 그 예전에는 욕을 찰지게 하면 그냥 재미가 있어. 이제, 이제 욕 찰지게 하면 괜히 마음이 그냥 막 어디 맞는 것 같아. 아, 내가 괜히 그 말했네. 말이 달라져. 내 몸에서 나오는 것들이 달라지고 있어요. 그거 어떻게 가능하냐? 내 몸의 구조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것이 이십사 절에 몸의 구조에서 나오는 정욕과 탐심. 사실 정욕과 탐심, 여기에다 하나 더 붙이면 상황 논리예요. 우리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데 너와 나의 관계, 그리고 이 사회에 이 상황이 있죠. 이 상황에 처하면 모두가 하는 말이 상황을 변명해요. 이미 여기에 익숙해져 있어요. 나만 변명하나 너도 변명하고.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들어서도 아마 말씀은 말씀이고 내 상황은 내 상황. 이 상황에서 우리의 욕구와 욕망이 막 꽃을 피워요. 팍팍팍팍팍팍 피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도 뭐 회개도 없고 해서 우리의 이 인생이 이런 몸에서 나오는 정욕과 탐심 그리고 이 사회 상황으로 구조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다니지만 변화는 없죠. 어, 성령을 따라 행하는 이 실체가 있어야 변화가 있는데, 한번 뭐 주일에 예배하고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고 그래가지고는 변화가 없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 믿음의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 문제는 심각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살아온 것 아주 구조화되어 있어요. 이 구조를 부수지 않고서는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지 못해요. 성령이 우리에게 지금 오라 하시는데, 오라 하셔서 뭘 주시노 하니까 생명수를 주신대. 근데 생명수가 앞에 이십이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앞에 보면 보좌에서 생명수가 나와요. 그 생명수가 강이 돼요. 강 좌우에 나무들이 있는데 때를 따라 열두 가지 열매를 맺더라 그래요. 나무가 되어 열매 맺는 거, 지속적으로 물을 받아서 싹을 내고 꽃을 피우고 또 둥치도 만들고 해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서 성령이 지속적으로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속에 우리 속에 생명을 공급해서 원래 우리 속에 있던 정욕과 탐심을 밀어내야 돼요.
내 몸에 여전히 있어요. 이것을 밀어내야 돼. 근데 예수님이 이미 밀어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라. 성령을 따라 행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삶의 구조를 바꿔가야 돼요. 이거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감나무만 해도 감나무 그 감을 맺기까지 몇 년 걸린다 그러죠. 그 시간과 그 사건들을 내가 감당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 속에 성령의 생명의 법이 나와서 지금까지 아 내가 양심대로 살았어. 그 양심 말고 진짜 양심으로, 아 나 내 소신이 있어. 나 신념대로 살 거야. 그런 신념 말고 진짜 신념, 진짜 신념 말이야. 내 인생을 정말 알차게 만든 진짜 신념. 그리고 말도 아, 내가 할 말 해. 그런 말 말고 내가 진짜 해야 할 말. 그런 것도 행동도 그렇죠. 그렇게 해야 내 인생이 진짜 인생이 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거, 예수를 따라가는 거, 한번 여러분의 결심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둥바둥해서 이룰 수 있는 것보다 위에서 부어주시는 생명의 능력으로 내 인생 아, 정말 말할 수 없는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 변화가 나타나는데 생명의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이 생명력이 없을 때는 그냥 상황에 주저앉아요. 우리 청년들이 뭐 아유 막 결혼할 수 있나 돈이 없는데 그러죠. 생명만 있어 보세요. 어찌하든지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죠. 생명만 있어 보세요. 애를 하나만 낳겠습니까? 둘을 낳고 셋을 낳고 번창하라 이 말씀이 그냥 법처럼 딱 오면서 낳고 또 낳고, 사람을 만나도 전에는 이해관계로 사람을 만났다가 아 이제는 그렇게 안 만나요. 사람을 얻으려고, 그리고 관계도 어찌하든지 뭔가 안에 생명이라고 하는 뭔가가 살아있는, 잠시 그냥 한번 봤다가 사라지는 아니라 뭔가가 싹을 내고 꽃을 피우고 뭔가가 이야기가 있는 그런 만남을.
왜 사람들이 결혼도 하지 않고 애도 안 낳으려고 그냥 현실에 그냥 욕구, 욕망으로만 살려고 하냐. 이런 생명의 법을 떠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결과는 모두가 두려워하면서도 알고 있는 것처럼 아주 비참합니다. 지금의 젊은이들이 살아가는 그런, 그런 식으로 살았을 때 육십이 되고 칠십이 되었을 때 인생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 인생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우리 보고 오라고 하십니다. 오라고 합니다. 오라고 할 때에 가야지. 나중에 오라고 하는 음성이 나중에 닫힐 때가 있어요. 제가 오늘 왜 이 설교하느냐? 성령이 우리에게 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제가 대언하기 위해서 마른 뼈 같은 여러분들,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지금 대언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어야 돼. 듣는 자 오라 그래요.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듣는 자 오래, 원하는 자 오래, 목마른 자 오래. 우리는 말씀을 듣고 원해야 되고 목이 말라야 돼요. 내 인생에 대해, 아 말씀에 대해 원함이 있어야 돼요. 이십이 절에 나오는 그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인데 그 열매, 이 열매는 또 예시입니다. 또 더 많은 열매들이 있어요. 그렇게 성령을 따라갈 때에 나 자신이 그러한 성령의 열매, 이런 모습의 사람이 되고 너와 나의 관계도 이런 성령의 열매로 서로가 주고받게 되고, 생각해 보세요. 부부가 이십이 절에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이런 모습으로 부부생활을 한다. 행복 아닙니까? 직장생활 행복 아닙니까? 앞에서 육체에서 나온 거는 육체의 일이라고 표현하고 성령에서 나온 거는 성령의 열매라고 표현하는 거 주목하세요. 육체에서 나온 거는 그냥 순간적으로 바로 나와요. 말도 나오고 그냥 나와. 행동도 나오고. 죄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죄 짓게 돼요. 근데 성령을 따라가는 거는 열매라 그래요. 성령이 딱 나타날 때 열매예요. 성도님들, 부디 예수 믿고 살아가는 이거 교회 다니는 일로만 여기지 말고 싹을, 그러니까 말씀에 씨를 내가 받았으면 싹을 내고 줄기 내고 둥치 만들고 꽃을 많이 피우고 열매 맺는 이 과정을 감수합시다. 시간 걸린다 이야기입니다. 시간 걸려요. 이 시간을 감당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 시간을 감당하지 못해서 그냥 믿음을 단편화시켜요. 하나님을 단편화시켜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단편한 적이지 않아. 영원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려면 이야기를 받아들여야 돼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내가 간직하고 이 말씀을 생활로 해내는데 얼마나 많은 삶의 영역이 있어요. 그것을 내가 살아내고, 이런 사람을 성령의 사람, 영적인 사람이라 합니다. 죽어서 천국에 간 사람을 영적인 사람이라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은 그냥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사람 할 때는 몸덩어리 가지고 있는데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을 영적인 사람이라 부릅니다. 영적인 사람 되셔서 영혼도 구원하시고 인생도 구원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합시다. 다 같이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읽게 하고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예수를 믿어 성령을